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술 이유식을 진행하고 있는 이동준이고요. 오늘은 게스트가 한 분 오셨어요.
음,
그래서 원래 다솜양이 저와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 너무 바빠서 <laughs> 저희는 이제 오늘 나와주신 분은 이제 조혜연 양이고요.
대타로.
저 벌써 삼 년째 같이 공부를 하고 있나요?
음,
같은 학교를 벌써 삼 년이나 <laughs> 파운데이션 과정도 같이 다녔고 대학도 이제 같이 진학을 해서 똑같은 학교로 네, 벌써 삼 년 동안 말이 많아요.
아, 질릴만 하다. 음,
<laughs> 삼 년 동안 벌써 같이 공부를 한 친구고요. 제가 이제 아파가지고 꽤 오래 쉬었는데 그 전부터 이제 계속 같이 하자고 이 편을 준비하자고 계속 같이 얘기를 하다가 다솜양도 이제 같이 하려고 마이크까지 하나 이제 새로 구매를 했었어요.
음, 하나 더 있어요?
네, 하나 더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당신을 위해서 <laughs> 마이크를 하나 더 구매했었는데 좀 가까이 와서 좀 얘기하세요.
음, 알았어요.
<laughs> 마이크를 하나 더 구매를 했었는데 오늘 다솜양이 너무 바빠서 현재 지금 천 샘플을 따러 다니고 있다고 <laughs> 연락이 네, 왔어요.
음, 날라다니죠.
디자인과는 바쁘니까요. <laughs> 저희는 순수미술과라 파인아트과죠.
음,
그래서 지금 모든 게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되고 이제 거의 없죠. 아무것도 없죠 지금.
다 끝났죠?
네, 이제 마지막 이제 튜터와 함께 일 대일 미팅만 하면은 끝이 나는 상황이라 마지막 점수를 받으면 네, 그러면 이제 끝나는 상황이라 저희는 이제 할 일이 없어서 저희끼리 먼저 모였어요.
아, 맞다.
그래서 거의 방송 일 년 만에 한 삼, 삼 일에 걸, 삼 일 만에 이제 녹음을 한 번 더 하네요. <laughs> 저희가 한 이 주에 한 번씩 녹음을 하고 그랬어요.
아,
요즘에 시간이 좀 잘 안 맞고 너무 바쁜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오늘 이렇게 조혜연 양과 둘이서 삼 일 만에 다시 녹음을 하고 있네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십오 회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개인 소개 한번 좀 하실래요?
아, 그런 거 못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조혜연이고요. 이런 거 한번 해주세요.
어, 방금 하셨네.
<laughs> 그래서 이름은 조혜연 양이고요. 저도 저랑 벌써 삼 년 같이 공부했고 앞에서 또 얘기했지만
음,
원래 이제 일찍부터 좀 데리고 나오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본인이 조금 꺼려했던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워낙 저한테 이제 도움을 많이 주던 친구랑 라디오 하다가 혹시라도 이제 사이가 안 좋아질까봐 제가 살짝 꺼리고 있던 것도 좀 있었어요.
예. 음, 어, 그랬어요?
<laughs> 데려오려고 하다가 제가 이제 라디오 같이 할 사람을 못 구해가지고 꽤 오랫동안 고생을 했었잖아요.
아, 음, 그랬죠.
그때 후배 올려놨었는데 그래도 이제 워낙 도움을 많이 주는 친구고 혹시 라디오 때문에 싸울까 하는 그런 그런 뭐죠? 그런 그런 좋지 않은 일들이 혹시 있을까 하는 그런 우려로 인해 가지고 좀 자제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 어,
그래서 이 친구라고 얘기하면은 이제 험난한 인생을 좀 살았고요.
이제 고등학교는 일단 영국에서 나왔죠?
음. 아니죠.
고등학교 아니었어요? A레벨 아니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안 그러니까 거기 옆에 더블린.
더블린.
그쵸? 아일랜드죠.
네, 여기저기 많이 쏟아녔어요.
네, 그래서 여기저기 있었고, 그래서 좀 해외의 감성을 좀 많이 알고 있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laughs> 음.
좀, 좀 자기가 알아서 얘기 좀 해봐요. <laughs> 일단 어렸을 때 좀 해외에도 살았었고, 중학교는 한국에 있었죠?
어, 한 과정을 한 곳에서 끝낸 적이 없어서, 네.
아, 그래요? 워낙 이 나라 저 나라 많이 살았고, 이제 그래서 영어도 거의 뭐, 어, 원어민 수준으로 한다고 하나요?
음.
그러니까 좀 감성적인 부분이 영어를 늦게 배운 저와는 좀 다르게 대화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고, 그런 쪽으로 이해를 좀 많이 하고 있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미술이나 이런 거 물어볼 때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쪽이고요.
<laughs>
제가 영어를 굉장히 못할 때부터 알고 있던 친구라, 네, 제가 여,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주로 영어 도와줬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 고맙고, 그리고 미술에 대해서 얘기도 굉장히 많이, 많이 나눴기 때문에 같이 얘기하면 재밌지 않을까 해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십오 회가 진행 중이고요. 김순애님이라는 이제 팬분이 한 분 계세요. 그러니까 청취자분이신데 유일하게 이제 이메일을 하나 보내주셨어요.
음,
그러니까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달라고 부탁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저희가 아트 이유식 지메일 점 컴이라는, 그러니까 아트 이유식 골뱅이 지메일 점 컴이라는 이제 공식 이메일 주소가 있는데 유일하게 보내주신 분이세요. 그래서 복원에 대한 이제 뉴스 기사를 두 가지를 이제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보셨죠? 네.
봤죠.
하나는 이제 백남준 선생님의 이제 다다익선이라는 작품에 대한 이야기였고, 하나는 이제 이름이 굉장히 긴데 안토넬로 다 메시나에 대한 이제 다 메시나라는 작품에 대한 이야기예요.
음.
그래서 그림 앞에 양초를 틀어놓잖아요.
아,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그을음이 생겨가지고 그 그을음을 지우기 위해서 이제 잿물로 지웠는데, 이제 화가가 수정하기 전에 그렸던 손가락 하나가 살짝 비쳐 보이는 그런 작품이고요. 그리고 이제 다다익선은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는데 테레비가 이제 거의 십팔 미터인가 십구 미터인가 그 높이로 굉장히 많이 설치가 돼 있어요.
음, 원기둥 모양으로.
테레비가. 네, 원기둥 모양으로. 근데 거기서 이제 거기서 아날로그 티비, 그러니까 옛날 볼록 렌즈 티비죠. 볼록 렌즈 티비가 사용이 됐는데, 거기서 이제 수명이 십 년 정도 돼가지고 하나하나 꺼지기 시작한 거죠.
음,
세월을 이기지 못하고. 그러면서 이 테레비를 교체해야 되는 것이냐, 아니면 그냥 둬야 하는 것이냐, 그리고 교체해야 할 때 엘시디 티비로 둬야 하는 것이냐, 아니면 이제 그냥 볼록 렌즈 아날로그 티비를 가져다가 교체를 해야 되는 것이냐, 이런 논쟁이 일어나고 있다고 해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저희 신문 기사를 저한테 보내주셨고요.
네.
저희 이제 지메일을 통해서 다른 분들도 많이 많이 좀 보내주세요. 그래서 <laughs> 김순애님에게는 제가 많이 늦었지만 거의 두 달 걸렸어요. 지금 이걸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이 회차를 한다고 하는데 두 달 걸렸고요. 그래서 제가 엽서를 많이 챙겨드릴게요.
<laughs> 엽서를 네, 그럼요.
아직 기다리고 있을까?
늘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이세요.
아, 감사한 분이시.
페이스북에서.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엽서를 많이 챙겨드릴게요. 기대해주세요. 많이 보내드릴게요. <laughs> 그래서 일단 이제 백남준 선생님의 다다익선 이야기부터 조금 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우리가 라디오를 시작하기 전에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 어, 일단 둘 다 안 바꾸는 쪽이 낫다는 쪽이었나요?
아마 그런 쪽으로 가고 있었죠?
개인적인 의견들은 그죠? 그냥 냅두는 게 낫다 쪽이고 그쪽에 더 가까웠죠, 혜연 양은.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새로운 아날로그 티비로 바꾸는 게 낫다 쪽이고요. 약간 그러니까 이왕이면은 그 외형은 좀 유지하는 게 좋겠다라는 쪽인데,
아, 그럼 속만 디지털로?
네, 소, 속만 그러니까 화면만 바꾸고 그 엘시디로 바꾸자는 말이 있잖아요.
음,
엘시디 티비로 얇은 화면으로 바꾸자는 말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조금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아날로그 티비는 이제 당시 백남준 선생님이 이 작품을 만들 때 얘는 이제 최신형에 가까운,
그랬죠. 예, 그 당시에.
네, 그 당시에는 이제 그 당시에는 최신형이었죠.
음,
그래서 지금 한번 둘러봤는데 거기 삼성이 찍혀 있더라고요. 테레비에. 그래서 기사도 한번 둘러봤잖아요. 그 뉴스도 한번 봤는데 보니까 이게 삼성 주장이더라고요.
봤죠. 이게 불과 한 시간 전에. <laughs>
<laughs> 저희가 불과 한 시간 전에 봤는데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좀 되게 긴가민가 했었어요. 이거를 아, 그래도 뭐 당시에 최신형이었으니까 지금의 최신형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엘이디 티비나 뭐 그런 쪽으로 바꾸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당시 백남준 선생님이 선호 그 얘기하려고 했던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에 대한 얘기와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이제 삼성이 엘시디로 바꾸자는 거를 보니까 이게 좀 문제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쵸. 홍보가 아닌가.
네, 그러니까 작품을 엘시디 티비로 바꾸는, 바꾸는 것으로서 자신들의 삼성만의 이제 엘시디 티비, 엘시디 모니터 이런 거에 좀 홍보 효과를 노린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확실히 아날로그 티비를 두면은 홍보 효과가 있지는 않겠죠. 어느 정도 있다고는 할 수 있는데 그게 뭐 기업 이미지와 큰 장점이 있을 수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아무래도 눈이 가지는 않죠. 그 당시 디자인도 그렇고 그 삼성이라는 로고 자체가 모니터 테두리랑 색깔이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저는 전혀 몰랐어요.
그죠? 음. 음, 음, 음. 음, 삼성을 전혀 보지 못했다 그러더라고요. 그 화면에서. 저는 이제 보자마자 아, 저거 삼성 아날로그 티비로 했던 거구나.
음.
그 뭐 몇 년 전에, 몇십 년 전에. 그러고 보면서 신기해서 보고 있었는데 이제 바로 이제 뭐죠?
음.
기자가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뉴스에서. 근데 삼성이 이제 엘시디 모니터로 바꾸자는 걸 보고 아, 이게 홍보하려고 저렇게 주장을 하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근데 뭐 그렇게 듣고 나니까 이게 오히려 아, 그럼 아날로그로 유지를 해야지 <laughs> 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약간 그런 역사가 좀 유지가 된다고 할 수 있을까요?
에, 글쎄요, 아까 뭔 얘기했었지?
이 부분이 근데 의외로 저희가 되게 간단하게 답이 나왔어요, 둘이서. 그죠? 그냥 아날로그로 유지하는 게 맞는 거지 라고 하면서
그냥 냅둬라.
음, 냅두는 게 오히려 그런 것도 세월의 흔적이지 않은가 라는 걸로 오는 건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다른 그림 이야기들이랑 좀 연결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면 그림은 지금 티비를 바꾸냐 마느냐 이런 거랑은 좀 다른 얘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화가의 손이 들어간 작업이니까.
음, 음. 아날로그 티비는 이제 공장에서 만들어진 거를 갖다 놓은 거고, 그림은 진짜 이제 화가의 손을 통해서 그려지고 그랬던 거니까 좀 그 복원에 대한 인식이 두 개가 좀 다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어차피 아날로그 티비는 어차피 공장이 만들어낸 거니까 공장에 사다가 바꿔도 작가의 생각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영상 자체는 작가가 만든 거니까 똑같이 한다면.
음, 음, 음. 근데 그림은 또 좀 다르다고 할 수 있겠죠. 똑같은 그림이어도 그 붓 한 땀 한 땀이 좀 다를 수가 있으니까 좀 복원에 대한 인식이 그 둘 사이에서 굉장히 다르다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그 임순애님이 보내주신 이제 뭐죠?
음.
신문기사에서 보면은 안, 안토넬로 다 메시나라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려도 <laughs>
죄송해요.
이런 식으로 읽으면 돼요.
<laughs> 모르죠.
안토넬로 다 메시나, 이거 약간 프랑스 쪽 아닌가요? 중간에 다 있는 거?
안토넬로 다 메시나 이태리어 같기도 하고.
이태리 약간 하여튼 영어는 아니잖아요 지금. 그죠?
음.
그래서 이 발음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정확한 발음이. 근데 영어로 읽으면 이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신문기사에 이렇게 써 있었어요.
<laughs>
난 그냥 그대로 읽은 것뿐이야.
어, 저도 그거밖에 안 봤어요. <laughs> 몰라.
<laughs> 그래서 양초의 그름을 이제 양잿물로 닦다가 수정 전에 이제 그림이 나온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림 화가가 그림을 그릴 때 이제 손, 손가락의 위치를 살짝 바꿨다고 해요. 근데 그 전 위치가 조금 튀어나와 버린 거죠. 근데 그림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게 좋은 것이냐, 아니면은 아 이거는 근데 약간 그런 거죠. 그러니까 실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마구마구 복원하면 안 된다, 이런 거를 얘기해주는 그런 이미 이제 답을 오히려 기사에서 다 얘기해주는 이제 칼럼?
음. 그랬죠.
사설 같은 느낌이었죠.
칼럼 자체도 씨이오를 위한 미술, 뭐시기, 미술 산책 그런 거였으니까.
음, 음, 음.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이런 사건이 있었다. 그래가지고 복원은 하려면 후대에게 맡기고 최대한 보존하는 방식으로 가고, 그 기술이 발전한 후대의 선택에 맡겨라.
음. 음.
약간 이런 느낌의 사설이었고, 그래서 이미 답이 나와 있는 거라서 크게 막 다뤄보지 못할 것 같은데, 그래서 좀 다른 그림을 가져와 봤죠.
가져왔죠.
일명 감자 예수상 <laughs> Potato Jesus라고 불리고 있는, 이제 이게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꽤나 많이 알려진 이야기인 것 같아요. 저도 이거를 누구한테 듣기 전에 이게 아마 다솜양이 저한테 얘기를 해줬을 거예요.
음,
기억이 확실히 안 나는데 다솜양이 저한테 얘기를 해줘가지고 보고 아, 나 이거 페이스북에서 본 적 있어 라고 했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게 원래는 이제 천팔백 년대인가에 그려진 예수상인, 예수 그림인데, 그러니까 예수님을 그려놓은 그림이죠. 근데 어떤 팔십 대 할머니가 갑자기 이제 복원을 하겠다고 자기가 그려놨대요.
멋대로.
멋대로. 그러니까 경비원도 몰랐고 교회도 몰랐고 아무도 몰랐던 거죠.
그렇죠. 그 작업이 얼마나 오래 걸리는데 아무도 못 봤다는 거가.
이게 그림이 그러니까 어디 박물관으로 들어가기 직전이었대요. 이게 아까 기사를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음,
박물관으로 들어가기 직전이었는데 아 이제 가져가야지 하고 찾아갔더니만 이제 웬 감자 예수님이 한 명 그려져 있는 거죠.
음, 원숭이.
원숭이 <laughs> 원숭이라 좀 그러니까요. <laughs>
감자는 그 다음에 나온 거죠. 정확히 해야죠.
아 그래도 어떻게 원숭이 예수님이라 부를 순 없잖아요.
원숭이.
그래도 한 종교에 <laughs> 가장 높은 존재라고 할 수가 있는데 <laughs> 저야 뭐 무교라서 크게 상관이 없지만 당신 종교잖아요.
<laughs> 내 종교인데. 아, 근데 형상 가지고 그러는 거니까.
그죠? 형상 거니까요.
음,
형상이 원숭이처럼 생기긴 생겼어요. <laughs> 얼굴이 넙대대 해가지고 이게 주위에 약간 털처럼 그려졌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뭐였을까? 그냥 턱수염 하려고 했나?
턱선을 나름 표현한 거 아니었을까요? 티비 미술 이유식을 보고 계시다면 지금 이제 그림이 보고 계실 텐데 전과 후가 네?
막 뿅 하고, 뿅 하고 나오겠죠. 어쨌든.
<laughs> 전과 후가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팔십 대 할머니를 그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아, 아마추어 뭐라 그러죠?
음,
리, 리졸버라 그러나요? 복원가가?
그냥 아마추어 아티스트, 아마추어.
아마추어 아티스트라고 나오나요?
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외국 뉴스들을 보니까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마추어라는 표현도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둘이 의견이 좀 달랐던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조금 합법적인 모습으로 보이기 위해서 아마추어라고 부르는 게 아니냐. 그러니까 일반인 할머니가 그냥 그렸다고 해도 되는 건데 사실.
음. 음.
근데 이 할머니가 진짜로 그 거의 법정에 갈 뻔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결국 처벌은 안 받은 거로 나온 것 같은데 법정에 가서 이제 문화재 훼손 쪽이니까 법정에 갈 뻔했는데 인기가 너무 좋아졌대요, 이게. 그래서 이 그림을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교회도 방문하고 그 주위가 이제 관광지로 변신을 했다고 해요.
아까 기사 자체도 그 그림 덕분에 스페인의 작은 이 마을이 되살아났다라는 <laughs> 식으로
음, 음. 음, 음. <laughs> 그런 식으로 되니까 거의 뭐
원숭이 예수와 함께 되살아났다.
관광객이 한 달에 천 명, 만 명만 와줘도 이제 마을이 달라지기 시작하죠.
그럼.
사람들이 돈을 쓰기 시작하고 거기서 식당에서 밥만 먹어도 그렇죠. 엄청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약간 되게 할머니가 당당하게 인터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내가 한 거야 하면서 약간 옷도 좀 차려 입으시고 그런 식으로 이제 인터뷰를 하고 계시는 걸 봤는데 이런 거 보면은 또, <laughs> 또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그림 외적인 부분으로는 굉장히 이제 망친 복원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마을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성공적인 복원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laughs> 물론 교회나 마을이나 누구도 원하지 않았지만 우연에 의한 것이긴 하지만 아니, 그림이 꽤 크더라고요.
음, 음, 꽤 컸죠.
그림이 한, 한 팔십 센티미터?
음,
팔십 센티미터 일 미터? 이 정도 돼 보이는데 벽에 있는 그림이었는데 그거를 그냥 근데 그렇게까지 고칠 동안 정말 몰랐을까?
그러니까요.
아, 왜 그, 그 입체적인 그림을 그렇게 납작하게 만들어두는 동안 그걸 정말 몰랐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몰랐을까? 기도하는 줄 알았나?
<laughs> 그 나름 붓, 붓도 들고 있었을 텐데.
어루만지는 줄 알았나 봐요. 그죠? <laughs>
아니면 사람이 많이 없는 동네여가지고 딱히 큰 신경을 안 썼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고. 음,
그래서 이런 거로 보면은 또 꼭 유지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이거는 좀 특별한 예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쵸. 아까 아마추어에 대해서 본인은 뭐였죠? 왜 아마추어라고 생각했었죠?
저는?
음,
저는 이제 그게 약간 이제 언론적인 부분이나 이런 데서 합법적인 부분으로 좀 몰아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게 불법 약간 책임을 회피하는 그거는 이제 당신 의견이었나요?
아, 음, 음, 음. 네.
그죠? 저는 약간 이거를 합법인 느낌으로 만들라고, 그러니까 기사 쓰는 입장에서도 이거를 조금 긍정, 긍정적으로 볼지 부정적으로 볼지 좀 만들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만약에 할머니를 막 모자이크 처리하고 <laughs> 이런 식으로 갔으면 이제 문화재 사범으로 갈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가면은 좀 긍정적인 이야기로 가가지고 해외 토픽 같은 느낌으로 좀 재밌는 해프닝?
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천팔백 년, 이백 년 된 그림을 그냥 할머니가 와가지고 바꿔놨으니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큰 중범죄거든요.
황당하죠.
그렇죠. 인류의 유산이라 그러잖아요. 이런 거 보면은 인류의 유산을 할머니 하나가, 할머니 한 분이 <laughs> 그 망쳐놓은 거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음, 망쳐놓은 거야.
근데 그런 거를 조금 이제 긍정적으로 해석하기 위해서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저는.
음,
당신 의견은 뭐였죠?
잘은 기억 안 나는데 책임 회피였던 것 같아요.
책임 회피이죠.
성당 쪽에서도 마을 쪽에서도 아마 기사를 내보낸 언론 측에서도
음, 음. 그죠. 왜 그렇게 가만히 뒀느냐라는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우린 아무도 안 시켰어요.
어. <laughs>
이렇게 본인이 하고 싶어서 자기가 스스로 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할 동안 왜 아무도 발견하지도 않고 보존하지도 않았냐라는 책임론이 나올 수 있는데 그런 걸 좀 회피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확실히 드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추어라는 표현을 쓰지 않아. 어떻게 보면 일반인이잖아요. 그림 한 번 안 그렸던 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복원 나름 또 느낌은 있긴 한데 현대적으로 보면은 어.
뭐 또, 또 나름 약- 약간 반고흐 같은 느낌이던데.
<laughs> 그런 그런 식으로 가면 갈 수 있는데 복원가로서의 자질은 없어 보이는 건 확실하잖아요.
음, 그렇죠.
일단 그런 거를 생각하면은 그런 왜 그래서 아마추어라는 표현을 이렇게 해외에서 많이 쓰지 않았나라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좀 다른 복원에 대한 기사들도 좀 찾아봤잖아요. 그래서 마네의 그림이나 이런 거 보면은 그림이 한 백 년 이상 되기 시작하면은 갈라짐이 좀 생기기 시작한대요.
음,
그래서 이제 색이 누렇게 변하기 시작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특히 이제 니스칠을 해놓은 마지막에 이제 마감하려고 니스칠을 해놓고 그런 그림은 니스가 이제 누래지기 시작해서 갈라지고 누래지고 이래가지고 원래는 새하얗게 그려놓은 그림인데 이 누래지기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약품을 이용해서 살짝살짝 벗겨내서 색을 복원을 한다고 해요.
음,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 갈라진 느낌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음, 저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근데 또 복원해 놓은 거 보면은 그것도 되게 예뻐요. <laughs>
음, 아, 아무래도,
뭐 약간 네, 갈라짐이랑 이런 거 보면은 약간 클래식한 멋이 있다고 하나요?